네. 안녕하세요. 구 개월차 육아맘 레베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요즘 제 지인들하고 만남을 가지면은 지인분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야, 너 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뺐어? 야, 진짜 많이 빠졌다. 네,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제가 살을 이십오 킬로그램을 뺐거든요. 네. 임신을 하면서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까지 쪘다가, 어, 출산 후에 지금 이제 오십칠 킬로그램까지 뺐는데, 다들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뭐 운동은 어떻게 했는지, 밥은 어떻게 먹었는지, 막 이런 내용들을 엄청 궁금해 하셔서 오늘은 제가 출산 후에 어떻게 이십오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는지, 뭐 비법 아닌 비법, 꿀팁? <laughs> 이런 내용들을 좀, 음, 얘기해 볼까 해요. 그래서 뭐 운동은 어떻게 했고, 밥은 어떻게 먹었고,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해 드릴 텐데요. 총 이제 꿀팁, 꿀팁 세 가지? 네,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어, 첫 번째 꿀팁은요, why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Why? 왜? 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게 가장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야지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그거를 이렇게 다 견뎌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여성분들 결혼식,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식 날이 딱 잡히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엄청난 다이어트를 하시죠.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예, 굳은 의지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먹는 거에 대한 유혹도 다 뿌리쳐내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명확한 이유가 있으셔야 돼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키가 백칠십칠이에요. 엄청 크죠? 네. 그런데 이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쪘으니 정말 거인, 거인, 완전 거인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키가 엄청 크기 때문에 살이 조금이라도 붙으면은 정말 거대해 보이는 그런, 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살이 한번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찐 적이 있었는데, 그때 거인이란 <laughs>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나는 이렇게까지 살이 찌면은 이런 모습으로 남들에게 비춰지는구나 라는 걸 알게 돼서, 그때 이후로는 저는 육십 킬로그램 이하, 보통 한 오십오에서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로 유지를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오십칠 킬로그램까지 일단 뺀 거예요. 예, 그래야지 덜 거인처럼 보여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유혹이 와도 그거를 떨쳐낼 수 있을 만한 명확한 이유가 있으시면은 다이어트 하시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거 예를 들면 이거예요. 먹는 게 있고 거인이 있어. 너 이거 맛있게 먹을래? 아니면 거인 될래? 이거 안 먹고, 아, 이거 이렇게 <laughs> 다시 먹는 게 있고 거인이 있어요. 그래서 너 이거 맛있게 먹고 거인이 될래? 아니면 이거 안 먹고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래? 어떤 걸 선택할래? 라고 질문을 해요. 그럼 저는 나 거인 되기 싫거든요. 그러면 이걸 안 해. 그리고 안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먹는 거에 대한 유혹을 이렇게 뿌리치는 거죠. 그리고 또 운동이 있어. 너 운동 안 하고 거인 될래? 아니면 운동하고 거인 안 될래? <laughs> 자꾸 거인 거인 하는데 아무튼 네, 그렇게 명확하게 나, 어, 아니 나 이거 안 할래, 이거 할래, 이렇게 뿌리칠 수 있는 명확한 이유가 있으시는 게 허-, 정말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리고 기한도 정해져 있으면 더 좋겠죠. 결혼식 날짜가 기한이 딱 정해져 있는 것처럼. 저는 육 개월이 딱 기한이었어요. 출산 후 육 개월 안에 내 몸무게로 돌아가지 않으면, 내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지 않으면, 음, 그 몸은, 그 살은 다 내 온전한 살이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서 육 개월 안에 무조건 오십칠 킬로그램을, 어, 돌아가는 걸로 정했었고, 그리고 그 기간 안에 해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운동이랑 식이요법을 했느냐. 우선 운동을 말씀을 드릴게요. 출산 후에 이제 운동하는 거 사실 어렵거든요. 시간 내기 정말 어렵고 너무 피곤하고 힘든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 일 전과 아기가 이제 생후 백 일이 됐을 때와 백 일 전후로 나눠질 것 같아요. 어, 백 일 전, 백 일 전에는 이제 막 운동을 막 과하게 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뭐 센터 같은 데 다닐 시간도 없고 다닐 여유도 안 되고, 그래서 집 근처에 이제 운동을 한 시간 정도 산책을 나가요. 산책을 나가서, 어, 가볍게 걷고 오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했었고, 백 일 후에는 어떻게 했, 했느냐? <laughs> 이제 신랑이 퇴근하고 나면은 그때 이제 또 집 근처에 한 시간 정도 산책을 나가요. 산책을 나가서 나가 이제 한강 쪽으로 산책을 나가는데, 그 한강에 가면은 여러분 산, 산에 가든지 아니면은 뭐 공원에 가시면은 운동기구들 있잖아요. 그 운동기구를 종류별로 다 했어요.
다리 운동하는 거, 뭐 이렇게 이렇게 스텝, 스태핑 하는 거, 그리고 팔 운동하는 거, 예, 그리고 뭐, 뭐 이것 복부 운동하는 거 이렇게 골고루 다 진행을 했었고, 집에 와서는 스트레칭, 스트레칭을 꼭 해줬어요. 그래야지 몸의 피로가 저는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은, 어, 매, 거의 매일, 어, 하다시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낮 시간에 백 일 후에는 낮 시간에 이제 아기를 데리고 나갈 수가 이제 있게 돼서 힙시트라고 해서 아기를 안고, 어, 나갔는데요. 아기 안고 나가서 뭐 이때 진짜 길게 걸었어요. 그때는 한창 날씨가 좋을 때라서, 어, 두 시간? 길게는 막 세네 시간 이렇게까지 애기 데리고 코엑스 가서 막 계속 걸어 다니고, 아니면은 뭐 한강 가서 걷고 막 여기저기 뭐 압구정역 뭐 그냥 골고루 다 걸을 수 있는 데는 다 걸었던 것 같아요. 여기저기 구경 다니면서. 그러면은 사실 힘들거든요. <laughs> 허리가 너무 아파요. 허리 아플 때는 커피숍 가서 잠깐 쉬었다가 그리고 또 막 열심히 걷고. 근데 이때 너무 무리하시면 허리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본인의 체력이라든지 본인 컨디션에 따라서, 어, 하시는 게 좋으세요. 뭐 한 시간이 됐든 삼십 분이 됐든 두 시간이 됐든, 어, 본인 컨디션이라든지 체력 따라서 하시고, 그리고 집에 와서는 꼭 스트레칭, 반드시 주무시기 전이라든지 아니면 짬짬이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혈액순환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음, 꼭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먹는 거. 어, 세 번째로는 먹는 거 어떻게 조절했느냐인데, 이것도 역시 예, 백 일 전후로 나눠져요. 백 일 전에는 제가 아기 이제 모유 수유를 했기 때문에 먹는 거를 조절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밥, 밥을 삼시세끼 먹어야 되고 미역국을 아주 <laughs> 엄청, 엄청 열심히 먹었네요. 미역국, 그리고 저는 육식 팔아서 고기가 무조건 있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고기 무조건 먹고. 근데 이제 그때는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되 밥 양을 줄였어요. 그 이게 한 공기라면은 한 공기에 이제 이분의 일 정도? 어, 밥은 이분의 일 정도로 줄이고 대신에 반찬은 먹고 싶은 만큼. 이때는 막 살을 막, 막 빼야지 이런 것보다도 찌지 말자, 더 찌지 말자 이런 마음으로 운-, 했었고, 그리고 백 일이 지난 후에는 이때부터 이제 식이 조절이 좀 아주 열심히 들어갔죠. 어, 어, 기본 이제 세 끼 먹던 거에서 차츰차츰 이제 식단 관리를 했는데, 세 끼에서 처음에는 두 끼로 줄였어요. 두 끼로 줄이고 밥 양은 이제 뭐 이분의 일 정도로 하고, 그리고 반찬은 말씀드렸듯이 뭐 고기 반찬은 항상 있어야 됐기 때문에, 어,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이제 두 끼에서 어, 몸무게에 이제 정체기가 와요. 정체기가 올 때 또 저는 이제 줄였어요. 한 끼로. 한 끼로 줄이고 이제 나머지에는 뭐 고구마를 먹든 삶은 계란을 먹든 이런 식으로 했었고, 그러다가 또 이제 또 정체기가 온다 아니면은 나는 지금 확 빼야 될 그런 더 좀 더 타이트하게 더 빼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모유수유를 안 하고 분유를 먹였기 때문에 백 일 후부터는 어, 그때부터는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 아예 그냥 탄수화물을 안 먹었던 적도 있어요. 뭐 닭가슴살이라든지 군고구마, 삶은 계란, 뭐 우유 이런 식으로, 채소 이런 식으로 좀 정말 다이어트 하는 사람의 식단으로 어, 진행을 다이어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그 산후에 물론 잘 먹어야 되는데 백 일 때까지는 그래도 잘 챙겨 먹었고 백 일 후부터는 좀 다이어트 위주의 식단으로 많이 간 것 같아요. 식사량을 줄이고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몸무게가 계속 줄어나갈 수 있도록 음, 그렇게 음식 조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몸무게가 줄어들 때마다 너무너무 저는 기뻤고, 안 줄어들 때는 너무 속상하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난 거인이 될 수 없어, <laughs> 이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어, 하다 보니까 이십오 킬로그램이 어느 순간 육 개월 안에 빠져 있더라고요. 네. 정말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진짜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은데 우선은 너무 길어지면은 지루하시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예, 설명을 드리고요. 어, 더 궁, 뭐 질문 받은 내용들은 뭐 많이 있어요. 팔뚝살은 어떻게 빼느냐, 뭐 허벅지살, 뱃살, 특히 저는 어, 뱃살 어떻게 빼느냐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제왕절개를 했는데 그 후에 뱃살 어떻게 빼는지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 이제 업로드를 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구독 눌러주시고 다이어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들어서 또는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베카였고요. 여러분들 모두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 건강한 삶을 추구하시면서 예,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